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이 제가 저번에 요즘에 야생을 진짜 안 올렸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스킨이 대머리 스킨이에요. 대머리 스티브. 근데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근데 여기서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제가 왜 진짜 야생을 안 올려서 밖에서 조금 약간 차 소리, 바람 소리 같은 거 들려요. 지금 제가 창문을 열고 촬영하는 거. 아, 이건 좀 소리가 뭔가 소리가 올라갔으면 소리가 올라갔으면 일 때 저는 못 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게 어, 자전거, 자전거까지 나와요. 제가 저번에 어, 두 번이나 말했거든요. What the heck? 밤이네요 지금. 아니 소지품이 뭐 이딴 거 수박 이런 수박 씨. 밖에 나갈까요? 일단은 소리 좀 키워. 네, 빠이염. 무서워요 밤이 너무. 아, 이거 좀 굉장히 좋은 거 아니죠? <clears throat> 아, 이거 여기 뭐 막아놓든지 해야지. 이거를 다 막고 창문을 뚫어놓고 여기를 창문 겸으로 하고 여기를 막아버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를 부셔주죠. 나이스. 봤어요? 갑옷 입은 스켈레톤? 오씨, 문 닫아야죠. 근데 어차피 이거, 이거 해도 거미 같은 애들은 들어오거든요. 어쩔 수 없이. 여기 보면은 황금 갑옷 입은 스켈레톤 있었죠, 아까. 아, 저 쫄보예요, 솔직히. 쫄보여갖고. 섞어버렸다.
나 야생 초보여서. 어, 해 뜬다, 해 뜬다. 조금씩 밝아지는 느낌이 들고는 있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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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쉣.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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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절대 위로 올라가. 절대 위로 올라가. 쟤는 어차피 나 때문에 다 쳐붙거든요. 높은 데 올라가서 살아야 돼. 저 높은 데 높은 데 올라가서 버티는 거거든요. 괜찮아, 좀. 어, 제가 좀 올라갔어요. 오이씨, 회색 같은 거 왜 이러냐? 아니, 수가 어딨냐. 날아오르라. 아이씨. 음. 야, 수박이 보는 거 정말 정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화살만 겁나 낭비하죠. 아무것도 못한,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하죠. 에임 쓰레기죠. 에임 고자죠. 앙 에임 고자. 네, 쓰레기시고요. 에임 그만 개 같은 에임입니다. 강아지 같은 에임, 똥꼬 에임입니다. 그런 것들 다. 어, 뭐야. 어, 오이씨, 이게 뭐야. 와, 진짜 화살 많이 뽑혔네. 너무 많이. 아직도 있을까? 와, 씨. 아, 미치겠다. 이거 나무 캐야 되는데. 쟤를 처리할까? 일단은, 여기다 아이템을. 아씨, 무서운데.
지울까? 어. 아, 식량 쓰고 있을게요. 너이씨. 그건 붙자 그래. 커 그래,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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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네가 그렇게 대단해? 네가 그렇게 대단해? 금갑옷 입으면 다냐고. 스켈레톤이면 다냐고. 여기가 어딜까? 여기가 어딜까? 어딜까? 여기가 어디일까? 여기가 어디고 이쁜 도야? 여기가 어디니 이쁜 도야? 여기가 어디 이쁜 도야? 알려주지 않을래 팬도야. 여기서 집을 닫고 새로 시작하자. 여기가 어딘지 몰라. <clears throat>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오늘의 일 차 야생은 여기서 끝. 오늘 일 차 야생 힘들었어. 나의 식량이 되어줄래? 제발 나의 식량이 되어줘. 나도 먹을 게 없어서 고생한다. 수박 일곱 개와 조금의 음식을 가지고 나와 함께. 일단 오늘 야생은 네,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거 수박 좀 캐고요. 그 와중에 수박 캐는 거 인정? 인정. 인지영. 수박 캐 꿀맛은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 수박을 싫어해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것은. 절대 뭐 수박은 비판하거나 그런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 여기 있는 수박 좀 다 캐가. 여기 있는 수박만 다 캐자. 여기 수박이 너무 많은데? 식량 육십사 세트 완성할 수 있을 듯. 앙, 김어띠. 어, 육십사 세트 완성하겠다. 수박만 먹고 사는 마크의 사람이 있다? 네, 말이나 됩니까? 수박은 사람이 어떻게 수박만 먹고 살아요? 단백질도 먹어야 되고. 왜 그러실까요? 안 먹어요, 사람들.
네, 육십사 세트 바로 채우고. 마크에 수박이 많은 사람이 있다. 네, 당연히 이쪽 크리에이티브 쓰면 네, 엄청 많이 나와요. 아이, 그만 캐. 네, 이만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전 다른 영상에서 더 재밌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